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임수 이제 임수 해보겠습니다. 자, 임수의 목적과 계수의 목적은 똑같아요. 목적이 갑목을 잉태하고 태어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수는 그리고 이제 이게 임수, 계수 다 같이 갑목을 기르고 그 다음에 병화로서 갑목을 길러주는 겁니다. 그것이 목적입니다. 그것을 염두에 두고 딱 하면서, 그리고 임수는 금을 경금, 특히 경금, 뭐 신금도 마찬가지고 금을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가는 역할도 합니다. 경금을 가는 역할, 그런 것도 합니다. 물론 계수도 합니다. 자, 그걸 염두에 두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임수는 통화로서, 통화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강을 말합니다. 하늘의 강. 통화로서 능히 금기를 설함으로 강한 가운데 덕을 지니게 되며 두루 흘러 막힘이 없다. 임수는 금을 설기를 굉장히 잘합니다. 화가 토를 설계하는 거라든지 토가 금을 설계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보다도 임수는 금을 설계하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 다른 오행에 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일간에 있잖아요. 금일간에 신앙한데 수가 많다. 재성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금일간하고 목일간은 그 재성이 없어도 식상이 왕하기만 하면 돼요. 그것이 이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일간하고는 틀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경도가 그런 것을 염두에 두고 이걸 쓴 겁니다. 금기를 설함으로 강한 가운데 덕을 지니게 되며 두루 흘러 막힘이 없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지에 통근하고 계수가 투출하면 물이 범람하여 분탕질을 일으키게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임수하고 계수는 그렇게 썩 잘 어울리지는 못합니다. 무토, 기토는 잘 어울리거든요. 무토와 기토 이런 거는 잘 어울리는데 임수하고 계수는 그렇게 잘 어울리지 못합니다. 만일에 임수가 다 호수가 있는데 그 계수가 있으면 호수에 비가 내리는 모양이에요. <laughs> 추적추적 물이 범람하여 분탕질을 일으키게 된다.
자, 화하면 유정하게 되고 정임합이 되면은 화한다는 거는 천간에 합을 해가지고 변화한다는 거죠. 정화랑 합을 해가지고 목으로 변하면은 화기격, 목으로 변하면은 수가목, 수생목 해가지고 그게 이 유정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종하면 상재하게 된다. 종하면은 무슨 말일까요? 화로 종한다 이 말입니다. 화토, 자, 화토로 종한다. 종재, 종살, 화로 종한다 이라면은 이 수일간인데 화로 종하면은 수화기제를 이룬다 이랍니다. 수화기제. 자, 수화기제를 이룬다. 이제 물은 위에 있고 불이 아래에 있으면은 아주 좋은 겁니다. 그 불은 위에 있고 물이 아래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화수미제. 안 좋은 겁니다. 못 만나요. 못 만나. 이렇게 되면은 물은 아래로 내려오고 불은 위로 올라가죠. 그리고 모든 것이 자기 자리에 있습니다. 양의 자리에 양이 있고 음의 자리에 음, 양, 음, 양, 음. 아주 좋은 겁니다. 그리고 뭐 이 음과 비도 좋고 음과 비도 좋고 그렇습니다. 만일에 이 물하고 불하고 서로 싸우면은 수화가 상쟁하죠. 그러면 안 돼. 만일에 수일간인데 화가 있어가지고 수하고 화하고 같이 싸운다. 만일에 여자 사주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고부 갈등이 심해요. 고부 갈등이 심해. 근데 수하고 화하고 사주에 있는데 서로 안 싸우면은 고부 갈등이 심하지 않습니다. 싸운다 안 싸운다 그게 기준이 뭘까요? 옆에 붙어 있으면 싸워요. 떨어져 있으면 안 싸웁니다. 사주에서 그렇습니다. 자, 계수 한번 보겠습니다. 계수는 지극히, 계수의 꿈은 뭘까요? 하늘 천진에 다다르는 겁니다. 하늘의 천진, 하늘의 나루터, 구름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것이 꿈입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또 비가 돼서 내려오고 이러는 것입니다. 자, 계수는 지극히 약하나 하늘의 끝까지 도달할 수 있고 하늘의 천진에까지 도달할 수 있다. 무엇을 보면 도달할까요? 화를 보면 도달하고 나무를 보면은 올라가 가지고 증발해 가지고 또 올라가고 이랍니다. 화를 보면은 그렇습니다. 불을 보면 증발해 가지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를까요? 아래에서 위로도 흐르죠. 모세혈관이라든지 불을 보면 증발해 가지고 올라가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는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내려오는 거죠. 그죠? 물은 계수는 상하로 움직인다. 도달할 수 있고, 용을 얻으면 신의 조화를 부린다. 자, 계수일간이 진시가 되면은 병진시가 돼요. 병진시. 그 다음에 계년이면은 년이 이제 이게, 그 다음에 월음, 이 진월이 되면 무슨 월이 될까요? 병진월이 돼요. 불을 보면은 만일에 이런데 이 무토가 있다. 그럼 무계합을 해가지고 화기격 불로 잘 변한다, 이렇게 됩니다. 용을 보면, 특히 용을 보면은 조화를 가장 많이 일으키는 일간이 천간이 계수예요. 신기하죠? 거금지체인데, 거금지체의 음중의 음이다. 가장 음기가 강한 것 계수예요. 가장 양기가 강한 것은 병화고, 이거는 이제 우리 사주학에서 그렇고, 주역에서는 가장 양기가 강한 게 뭘까요? 하늘이죠. 가장 음기가 강한 거는 뭘까요? 땅이죠. 계수는 지극히 약한 하늘의 용을 얻으면 신의 조화를 부린다. 특히 계수가 가장 심합니다. 참 그게 신기하죠. 자, 화토를 근심하지 않고, 화토를 근심하지 않는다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계수는요, 변화가 아주 극심합니다. 계수 안에는 목화토금수가 다 있어요. 그래서 탈레스인가? 만물은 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laughs> 이 계수는요, 계수 안에 목화토금수가 다 들어있어요. 신의 조화를 부려. 그래서 종도 쉽게 합니다. 계수는 종도 쉽게 종을 하고 막 그럽니다. 화토를 근심하지 않고, 왜 근심하지 않을까요? 자기는 계수는 변화가 아주 변화를 잘하거든. 화토를 보면 그냥 화토로 변해버려요. 그렇습니다. 그게 이제 종재, 종살 이런 걸 말합니다. 근심하지 않고 경신을 논하지 않으면 계수는요, 임수는 금이 많아도 그렇게 탁해지지가 않습니다. 큰 물이기 때문에. 근데 계수는 아주 유약한 물이기 때문에요. 금이 많으면은 물이 탁해져.
금생수화나 금다적 수탁이라. 물이 탁해지면. 그래서 계수는 금이 많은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자, 경신을 논하지 않으며, 경금이든 신금이든 논하지 않으며 무와 합했는데 화를 만나면 진정한 화상을 이룬다. 계수가 화기격이 제일 잘 돼요. 자, 이제는 이 제2장 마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